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말씀 제목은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성금요일과 다음 날인 토요일에 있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 이 이십칠 장 앞부분과 이어서 예수님의 장례 기록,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청탁으로, 청탁으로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 지키게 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십칠 절에서 보면 저물었을 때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 말은 해가 지기 직전이나 직후의 황혼 무렵의 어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유대 요일 계산법으로 보면 다음 날로 넘어가는 시점인 오후 여섯 시경입니다. 예수께서 운명하신 날은 금요일이었기 때문에 이제 해가 진 이후 저녁은 안식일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규례대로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는 점과 특히 율법에 보게 되면 나무에 달려 죽은 시체를 밤새 두지 말고 그 당일에 장사하라는 명령이 성경 신명기서에 기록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아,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이런 이유로 아리마대 요셉은 안식일이 되기 시, 시작되기 전 서둘러 장사하기 위하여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다른 절차 없이 예수의 시체를 곧바로 무덤에 넣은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저녁 늦은 시각이기, 어, 시각이기보다는 해가 넘어가기 직전에 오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안식일에 아무런 일도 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의 장례는 그 가족이나 열두 제자가 아닌 아리마대 출신의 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한편 육십삼 절에서 보면 예수님의 장례가 치러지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어, 부활하신 말, 어, 죽은 지 사흘 후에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기억하고 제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조작해낼까 두려워한 나머지 빌라도에게 청탁하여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무덤 입구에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고자 경비병을 세우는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역사적 진실성을 입증해주는 근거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악한 시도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막으려는 시도로 움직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더욱 확고한 증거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악한 자의 계획된 생각들이 도리어 선을 이루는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의 소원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을 인봉했습니다. 백부장과 파수꾼들이 굳게 무덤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하고서도 저들은 안, 안도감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신 말씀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내세에 관한 생각은 부활신앙 위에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백성이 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에서 부활을 빼내버리면 기독교가 아닙니다. 바울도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처럼 중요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는 함께 살펴봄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장사되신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육십사 절, 육십오 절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파수꾼을 세워 예수의 무덤을 지키도록 해달라고 청원하여 허락을 받아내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주님이 살아생전에 자신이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고 말씀한 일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 시신을 훔쳐간 후 주님이 부활하셨다고 헛소문을 낼까봐 무덤을 굳게 지켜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혹여, 혹여라도 그가 말씀한 대로 다시 살아나신다면 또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을 했을 것입니다. 어쨌든 그들의 목적대로 예수님의 무덤에는 파수꾼들이 경비를 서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악한 생각들을 도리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증거해주는 방편으로 삼으셨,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바로 빈 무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예수의 시체나 뼈가 팔레스틴에 그대로 묻혀 있다면 부활에 관한 논쟁은 생겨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성경의 예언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때문에 삼 일째 되는 날 아침 일찍이 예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과 제자들은 세마포만이 정갈하게 개어있는 텅 빈 무덤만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발견되지 아니한 예수의 시신과 텅 빈 그의 무덤은 그의 부활에 대한 더 이상의 논쟁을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 만큼 확실한 부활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미 구약 성경에서 예언되었던 일이었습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시편 십육 편 십, 십 절 말씀입니다. 시편의 거룩한 자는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는 말은 부활의 소망을 표현한 말인데, 이러한 사실은 베드로와 사도 바울의 증인, 증언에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다른 모든 예언의 정확한 성취와 같이 부활에 대한 구약 예언의 성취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 어, 그리스도 스스로 자신의 부활에 대한 분명한 선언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그의 선언, 선언은, 선언은 그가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과 그리스도의 부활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로 인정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을 기록한 사복음서 저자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과 부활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복음서 저자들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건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분명한 십자가, 아, 분명한 역사적 사실로 믿었다는 증거이며, 따라서 그들 모두를 어, 똑같은 정신 이상자로 취급하지 않는 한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 사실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앞서 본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주, 피 흘리며 죽으셨습니다. 왜 죽으셨을까요? 또 누구를 위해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왜 죽으셨을까요? 그 대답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누구를 위하여 죽으셔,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은 죄를 범했다고 말씀합니다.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화목한 관계에서 원수 관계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인간들을 위해 구속, 곧 구원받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우리 대신 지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와 질고를 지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또한 질병과 고난에, 고난에 대해서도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또 로마서 팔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는 원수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하나님의, 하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어, 태어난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롭다 하심으로 구원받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기까지는 성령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성령 하나님께서 믿음의 확신을 주셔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믿음의 확신을 주십니다. 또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라 할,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고 또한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불러일으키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 믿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확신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